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저는 모든 학생들을 좋아합니다. 다만 영상에서 나온 내용들은 이런 점에서 조금 아쉬웠다는 거지 그 학생을 싫어한다는 걸 아닌 걸 밝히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소코의 정신이 팔린 동안 일섭 라이브에서 이것저것 새로운 소식이 많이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라이브에서 공개된 정보들에 대해 간단히 제 소견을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ブルーアーカイブ。
우선 이번 패스는 티파티가 가져갔습니다. 패스캐는 미카와 나기사고요. 나머지로 수영복 세이아, 수영복 하스미, 그리고 제가 기대하는 수영복 이치카가 나온다네요. 각 캐릭터마다 간단평을 남기자면 우선 미카. 패스캐인 거 감안하면 조금 수수하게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저는 특히 핑크핑크한 머리는 생머리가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예쁘긴 합니다, 우리 태양신. 그 다음에 나기나기. 제가 무서워하는 여자의 이미지입니다. 귀여움보단 아름다움이 더 큰 외모. 제가 여자랑 말도 제대로 못하는 찐따라서 그런지 그런 여성분들을 무서워해요. 하지만 선글라스 벗은 모습은 예쁩니다. 다음은 세이아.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농속성을 극대화한 학생들은 수영복이 별로더라고요. 딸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그래도 귀엽긴 합니다. 다음은 이치카. 솔직히 개인적으로 수영복 원탑은 수나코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이치카로 갱신됐습니다. 사실 이치카의 잠재력을 보면 빵에 가깝지만 전 오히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스미. 수영복의 면적이 폭력적입니다. 눈 뜰 곳이 없다는 것이 부담스럽지만 하스미의 평소 이미지를 고려하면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이런 수영복을 입고 싶었지만 계속된 실패에 방치만 해두다가 용기를 내서 한번 입어본 느낌이 나는데요. 그런 점에서 하스미의 귀여운 점이 느껴져 높은 점수를 줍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패스도 수영복 말고 다른 컨셉을 기대했지만 지금까지 나온 수영복 패스 학생이 호병장님이랑 스나코밖에 없다는 걸 생각하면 그닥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수영복 디자인도 전부 마음에 들고요. 특히 이치카랑 나기사. 그나마 굳이 불만인 점을 꼽자면 이미 패스케인 미카에게 패스 입격을 줬다는 점인데 차라리 세아나 이치카에게 줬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도 보통 딜러 포지션을 맡는 캐릭터가 패스를 받아왔으니 이번 라인업을 보면 그나마 미카가 패스를 받아야 성능 면에서 아쉬운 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ブルーアーカイブ。
다음은 전무 4성입니다. 이건 말이 좀 많더라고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선 말을 아끼겠습니다. 정말 잘 몰라서 그래요. 저는 총력전 언제나 골드 유저였고 아직도 tactic 같은 건 영상 찾아보고 insane 겨우 깨는 수준입니다.
찾아보니 전문 4성이 주는 효과가 특효 10% 추가라는데 제가 보기엔 드라마틱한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스페셜 학생들의 전무 4성은 코스트 최대치 0.5 증가라는 효과가 있긴 하지만 보통 스페셜 학생들은 전무 3성을 잘 안 찍으니까 이것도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 같아요. 누군가는 아니 재화를 쓰면 그만큼의 성능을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아니 재화가 남아도는 것도 아니고 전 3과 전 4의 성능 차이를 너무 벌리면 파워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따라가냐 라고 할 수도 있죠. 저는 그냥 시로코 전무 4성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다른 정보들도 있지만 일단 큰 소식들은 이게 전부인 듯해요. 여러분은 이번 일섭 라이브에서 공개된 정보들 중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